사람은 저마다 애착하고 집착하는 것이 다르다. 따라서 괴로움에 휘말리는 약점도 다르게 작용한다. 그러므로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집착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철저히 통찰하여 그 애착하는 것과 집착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야 괴로움에 빠져들지 않을 수 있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괴로움의 인과응보의 현상, 이것이 내가 애착하는 대상이나 집착하고 있는 대상을 재료로 사용하고 있다. 그거를 알고 계시면 괴로운 일이 생기고 고통스럽게 하는 일이 생길 때, 아, 내가 이것을 애착을 하고 있거나 집착하고 있다고, 이 타화자천의 마라가 다 알고서, 교묘하게 술수를 펴서 괴롭게 하고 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또 인과응보의 현상의 작용이 나의 약점을 통해서 하고 있구나, 괴로움의 작용이라는 것이, 그걸 알아차리시게 되면은 일단 애착하는 마음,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아 버리시면 그 작용이 그때 멈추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적이 괴로움을 주는 목적인데, 괴로움의 재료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나를 괴롭게 하는 재료가 없어져 버리니까 멈춥니다. 그 자리에서. 그 순간 멈춰버려요. 그렇다고 해서 안 하는 건 아니죠. 할 수 있잖아요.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놓아버리면 돼요. 그래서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좀 잘 생각해 보시고 살펴보시고, 내가 집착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철저히 좀 통찰을 하시게 되면 자유로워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애착의 끝판왕, 내가 애착하는 것에 대한 끝판왕과 내가 집착하는 것에 대한 끝판왕은 나라는 정체성이에요. 나. 나. 그래서 내가 있다라는 정체성이죠. 나라는 정체성. 그것이 이제 애착과 집착의 끝판왕이긴 해요. 그러나 이제 나를 버리고 나의 자아의 정체성을 산산이 부숴서 먼지로 만들어 버려 가지고 없애버리는 그 단계까지는 안 가시더라도 평소에 생활 속에서 애착하고 집착하고 있는 것을 좀 미리 좀 관찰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계시다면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괴로운 일은 거의 큰 괴로움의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인과응보 현상이나 또 타화자지천 마라가 봤을 때 얘는 괴롭게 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약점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착하고 집착하는 것이 없는 사람은 약점이 없어요. 괴로움에 휘말릴 만한 약점이 없기 때문에 그 작용 현상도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의 마지막 단계가 이제 나를 소멸시키는 것, 즉 무아를 아는 거죠. 무아의 단계로 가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아의 단계까지는 안 가시더라도 평소에 애착하고 있고 집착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가 그걸로 인해서 내가 괴로움을 당한다, 그러면 바로 알아차리셔가지고 내려놔 버리면은 그 작용 현상이 멈춘다. 나 자신의 육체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집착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그것으로 괴로운 일이 일어나고, 내 배우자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집착을 하면 그걸 약점으로 해서 괴로운 일이 생기고, 내 자식을 애착하고 집착을 하면 그걸로 괴로운 일이 생기고, 재물에 애착을 가지고 집착을 하면 재물로 괴로운 일이 생기고, 지식의 유의를 즐기는 사람한테는 지식을 통해서 괴로운 일이 생기고, 예술에 또는 음악에 애착을 가지고 집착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그 예술로 또 음악으로 괴로운 일이 생기고, 또 기타 등등 어떤 철학이라든가 또는 여행 가는 걸 애착하고 집착을 한다 그러면 그것이 또 괴로운 일을 만들고 그러거든요. 예를 들어서 모성애라는 게 있어요. 모성애가 뭐예요? 어머니가 자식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모성애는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모성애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또 부성애도 마찬가지예요. 부성애가 유독이 강한 사람이 있고, 또 모성애가 유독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부성애가 아예 없는 사람도 있어요. 또 모성애가 없는 사람도 있고. 근데 모성애가 없는 사람들은 자식이 약점이 아닙니다. 근데 모성애가 강한 사람들한테는 자식이 약점이에요. 또 부성애가 강한 사람한테는 자식이 약점이고, 또 자식에 대한 애착이나 집착보다는 부모에 대한 애착이나 집착이 강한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부모가 약점이에요.
또 친구에 대한 애착과 집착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또 친구들이 약점이 됩니다. 그래서 친구에 대한 애착과 집착을 많이 가지신 사람들 중에는 친구를 통해서 아주 큰 괴로운 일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친구에 대한 애착이나 집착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친구 때문에 저렇게 큰 고통을 받나? 예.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친구에게 보증을 서줘갖고 망해? 부도가나? 이해가 잘 안 돼요. 이해가. 예. 그런데 친구에 대한 애착이 강한, 또 집착이 강한 사람은 당연한 거예요. 그게. 아, 친구인데 그렇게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저마다 애착하고 있는 거, 집착하고 있는 게 다 다르니까 각자의 애착하는 것과 집착하는 것을 본인 것을 미리 잘 알고 계시다가 이것이 언제든지 나에게 괴로움을 줄 수 있는 약점이 된다. 알고 계시다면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날 때 바로 내려놓을 수 있는, 놓아버리는 거예요. 놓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방편을 쓰실 수가 있다. 괴로움의 원인을 놔버려야 돼요. 그 괴로움의 원인의 궁극 끝판왕이 물론 아상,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죠. 그까지는 안 가시더라도 평소에 잘 자란 것 가지고 평소에 살면서 이제 접하는 것 가지고 괴로움을 겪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애착을 가지고 있고 집착을 가지고 있는 그 부분, 그 부분으로 괴로움의 현상은 일어난다.